비 오는 날이면 딱 생각나는 그 김치전. 근데 왜 집에서 하면 항상 눅눅할까요? 오늘 여러분의 김치전을 눅눅함에서 완전히 구출해서 환상적인 바삭함으로 확 바꿔드릴게요.
바로 이 질문이죠. 왜 내가 만든 김치전은 맨날 이럴까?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나름대로 열심히 만들었는데 결과물은 어딘가 빵 같고 질척거려서 속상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자, 이제 걱정 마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비법 몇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여러분도 이제 바삭바삭 소리가 절로 나는 김치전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진짜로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놀랍게도요, 완벽한 식감의 비밀은 반죽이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전 단계, 바로 이 김치를 손질하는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그냥 무심코 지나치는 부분인데요. 바로 김치 속에 꽉 차 있는 그 양념, 김치소 있잖아요. 과감하게 털어내지 않고 그냥 쓰는 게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
보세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김치소를 싹 걷어내면 맛이 훨씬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줘요. 전에 맛을 텁텁하게 만들던 과한 양념이랑 고춧가루가 싹 사라지니까요.
자, 그럼 딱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김치는 푹 익은 신김치가 최고고요. 속에 있는 소는 물에 한번 헹궈서라도 깨끗하게 털어내세요. 그리고 식감을 위해서 새끼손가락 정도 크기로 썰어주는 게 중요해요. 아, 그리고 이거 김치 꼭지 부분 절대 버리지 마세요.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얇게 썰어서 꼭 같이 넣어주세요.
자, 김치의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두 번째 핵심이죠. 바로 반죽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김치전의 바삭함이 사실상 여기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부침가루, 튀김가루, 그냥 밀가루, 그냥 마트에 가면 항상 고민되잖아요. 부침가루는 간이 다 되어 있어서 편하고 맛도 보장되고요. 튀김가루는 베이킹소다 같은 게 들어서 좀 더 파삭한 느낌을 주죠. 그리고 그냥 밀가루는 뭐랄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맛을 조절할 수 있는 도화지 같은 존재고요.
근데요, 오늘 내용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사실 어떤 가루를 쓰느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바로 반죽의 농도랑 기름을 얼마나 쓰느냐. 이 기준만 제대로 알면 솔직히 어떤 가루를 써도 최고의 김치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절대로 잊어버릴 수 없는 황금 비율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무게 아니에요. 부피 기준입니다.
집에 있는 아무 컵이나 국그릇 뭐든 괜찮아요.
자, 먼저 아까 손질해둔 김치. 이게 일입니다. 컵으로 한 컵이라고 치면요.
가루도 똑같이 일, 한 컵 그대로요. 벌써 일 대 일이네요. 쉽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도 정확히 일, 딱 한 컵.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 완성되는 겁니다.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김치, 가루, 물. 그냥 다 똑같은 양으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더. 물은 꼭 차가운 물이어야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차가운 물이 밀가루 속 글루텐이 끈적하게 활성화되는 걸 막아주거든요. 글루텐이 많아지면 전이 빵처럼 쫀득하고 두꺼워지는데 이걸 막으니까 반죽이 훨씬 가볍고 바삭한 식감이 되는 거죠. 일종의 과학 원리인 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야 할 반죽은 바로 이런 느낌. 숟가락으로 떴을 때 주르륵하고 가볍게 흘러내리는 묽은 반죽입니다. 반죽이 막 되직하고 뽁뽁하면요. 그건 그냥 눅눅한 밀가루 떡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절대 안 돼요.
자, 이제 재료 준비는 완벽합니다. 마지막 관문, 가장 중요한 단계죠? 바로 프라이팬 위에서 마법을 부릴 시간. 기름, 불 조절, 그리고 크기. 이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첫째, 기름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둘째, 팬은 중불로 충분히 달궈주세요. 셋째, 반죽은 크게 붙이지 말고 손바닥만한 크기로 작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앞뒤로 노릇노릇 바삭한 소리가 날 때까지 붙여주면 끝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프라이팬 가득 커다랗게 한 장을 붙이려고 하세요. 이게 바로 실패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가장자리만 겨우 익고 가운데는 기름에 튀겨지는 게 아니라 그냥 수증기에 쪄져요. 그래서 축축하고 진득진득해지는 거고요. 뒤집대가 찢어지는 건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귀찮아도 손바닥만한 크기로 여러 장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반죽 전체가 끓는 기름에 직접 닿아서 가장자리부터 중심까지 완벽하게 바삭해지고요. 뒤집는 것도 얼마나 쉬운데요. 실패할 확률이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바삭한 김치전을 위한 세 가지 황금 법칙으로 딱 정리해 볼게요. 첫째, 김치는 소를 털고 작게 썰기. 둘째, 반죽은 차가운 물로 일 대 일 대 일 묽게 만들기. 셋째, 부칠 땐 넉넉한 기름에 작게 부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김치전은 이제 무조건 성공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완벽하게 바삭한 김치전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이 비법을 알았으니 다음엔 이걸로 또 어떤 맛있는 요리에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맛있는 도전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